시야, 까까? 까까? 까까 해줘, 까까. 시야, 까까.
까까?
까까.
어.
차차차? 차차차.
차차차.
아.
어, 바나나?
나나.
나나, 나나.
<laughs> 시우? 시우? 해봐. 시우 할 수 있잖아. 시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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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?
아빠 어딨어?
아빠 어딨어? 엄마 어딨어? 엄마? 엄마, 엄마. 엄마 어딨어요, 엄마? 아, 시우 어딨어? 시우 어딨어? 시우, 시우. 시우. 그건 엄마고, 시우, 시우 어딨어? 시우. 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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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우.
엄마.
아, 엄마.
아빠? 아바바? 어, 야, 야.
시우는? 시우 어딨어? 시우? 시우? 시우 어딨어? 시우. 시우. 시우에 시우 어딨어요? 니 할 수 있잖아. 왜 오늘 안 해?
아빠?
아빠.